자, 여기 앞에 보시고요. 우리 지난 시간 얘기를 한번 이어보도록 하죠. 결론적으로 오늘 얘기는 이게 끝이거든요. 이게 끝이에요. 할 얘기가 더 없어요. 용어만 몇 개 추가되는 거예요. 준영아, 왜 이렇게 심각해 오늘?
네?
무슨 일 있어?
아니 좀. 네?
여친이랑 싸웠어?
네? 아, 여자친구 없나요?
어?
여자친구 없는데.
없어? 뭐야? 뭐 그렇게 얘기한다고? 엄마랑 싸웠어?
아니.
뭐 표정 왜 이래? 오케이, 너 왜 이렇게 좋아해 옆에서? 이 새끼. 자, 그럼 우리가 하셔야 될 거. 자, 우리가 명제에 대한 주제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죠. 그럼 명제는 뭐만 기억하면 된다고 했냐면, 자, 누구한테 물어볼까? 우리 민준이. 명제는 뭐랑 뭐가 있다고 했어요? 어?
네?
명제는 뭐랑 뭐가 있다고 했어요?
참과 거짓.
오. 근데 니네 나한테 안 배웠는데? 제가 분명히 참과 거짓이라고 하면 되게 혼낸다고 했는데, 그죠? 거짓과 참이 명제라고 했어요, 그죠? 왜요? 왜 그런다고 했죠?
거짓을 몰라서.
그치? 거짓인 명제가 나오면 애들이 그걸 뭐라 생각한다? 명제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습관이 있다고 했어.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뭘 먼저 강조한다?
네.
거짓인 명제도 명제다. 이걸 강조하는 편이거든요. 괜찮을까요? 예를 들어 이런 거야. 3은 짝수이다.
거짓.
거짓이죠? 그럼 이건 명제 아니에요?
명제다.
명제인 거야. 근데 애들이 꼭 어?
근데 거짓.
선생님 거짓인데요? 명제가 아니에요. 또라이인 거라고. 똑같은 얘기 몇 번 하는 거야 도대체. 괜찮을까요? 그래서 머릿속에 제가 항상 뭐부터 기억하고 있냐면 거짓 명제가 있고 참인 명제가 있는 겁니다.
예.
괜찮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대비시켜서 기억하실 게 뭐라고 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조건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조건이라는 건 뭐라고 했어요? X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이런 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조건. 그러면 대표적으로 뭐가 있다? 방정식과 부등식. 물론 방정식과 부등식도 100% 조건 아니라고 했어요. 그죠? 어떤 상황 하에서는 방정식과 부등식이 참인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죠? 이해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80%에서 90%는 뭐다? 뭐다?
명제.
뭐다? 아니 조건이다.
조건.
아, 이 새끼들 방금 전에 얘기했는데 저희 씨 80에서 90%는 조건이라고요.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니까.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3이 0이라는 방정식이 있어. 괜찮아요? 근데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으면 어때요?
참.
참이죠. 근데 예를 들어서 뭐 5를 집어넣었어.
거짓.
거짓이죠. 어때요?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잖아. 그러니까 뭐라고 본다고? 조건이라고 본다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우리가 앞으로 다루게 될 명제는 자, 무슨 꼴이다? 조건이면 조건이다. 이 꼴에 P이면 Q이다 꼴의 명제를 주로 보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조건이면 조건이다 꼴인 거야. 괜찮겠습니까? 이거 이해되실까요? 그러면 조건이면 조건이다 꼴인 건데 중요한 건 뭐냐? 이 조건이라는 것을 참으로 만드는 원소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 했냐면 진리집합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진리집합. 진리집합이 뭐라고요? 조건을 참으로 만드는 원소들을 모아놓은 집합이다. 이거 이해되실까요? 괜찮으시겠어요? 그러면 이 친구랑 이 친구의 관계는 만약에 이 친구가 참이 되려면 이 친구를 우리가 large P라는 진리집합과 large Q라는 진리집합으로 놨을 때 이런 관계가 되셔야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주어진 명제가 무조건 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얘기를 마무리했던 거죠. 그럼 명제는요, 이 내용이 처음이자 끝이에요. 더 내용이 없어요. 그냥 용어가 추가되는 것 뿐이거든요. 여기에 뭐 어떤 내용이 추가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뭐 충분 조건, 필요 조건, 필요 충분 조건 이런 멘트, 정의만 추가가 되는 거고 그냥 이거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그런 쪽으로. 그래서 제가 분명히 뭘 기억하라고 했었냐면 이거랑 똑같은 표현들 뭐가 있다고 했죠? 자, P가 Q의 부분집합인 거야. 똑같은 표현 뭐 있었죠? 5개? 지안이, 우리 P이면 Q이다랑 똑같은 표현 몇 개 있었어요?
A
에이, P, PQ니까
아, P는
5개. P는
Q의 여집합은 부분집합?
Q에 아니야.
아, 아니,
그죠?
Q의 여집합.
그쵸. 자, Q의 여집합은 어디에? P의 여집합에 이거부터 시작하는 거였죠. 그죠? 여기 바로바로 나오셔야 돼요. 괜찮죠? 똑같은 표현 또 뭐 있어요? 미소 뒤에서 웃고 있는 준혁이.
P의 P와 Q의 교집합은 P다.
P에 오우 씨. 좋아요. 3번 P랑 Q 합집합은 Q다. 그죠? 또 다른 거 뭐 있었죠?
Q 합집합 P의 여집합은 자신이다.
5번은요? 우리 승환이.
아, 자연스럽다. P 차집합 Q는 <coughs> 이게 있었죠. 괜찮으세요?
예.
괜찮아요? 이거는 언제 이렇게 톡 두들겨도 바로 나올 수 있게 외우라고 했던 이유가 이런 식으로 표현만 바뀌어서 나온단 말이야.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얘도 마찬가지죠. 지금 거기 248번부터 255번까지 중에서 틀린 거 몇 번이에요? 연진 51번 틀렸어요?
51번.
또?
54번.
54번 또?
55번.
다 틀렸다는 얘기 아니야? 이씨. 자, 51번부터 좀 볼까요? 51번부터. 자, 잘 보세요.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251번인데 얘가 뭐래요? 얘가 참이래. 그죠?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뭐라고요? P의 여집합이 어디에? Q의 부분집합이 되면 된다. 요거면 되는 상황이었죠? 괜찮으세요? 그럼 이걸 어떻게 잡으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전체 집합을 놓고 Q를 잡고 오히려 반대로 P의 열을 이렇게 쓰면 되지 않겠나. 에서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였죠. 괜찮을까요? 자, 그럼 똑같은 표현 찾아보세요. P랑 Q의 부분집합이 P다. 그럴 리가 없죠. 이해돼요? 왜냐면 P가 바깥쪽이야. 여기는 P가 바깥쪽이야. P의 여의 여가 P니까. 그럼 P의 여랑 Q의 교집합은 뭐야? P다? 그럴 리가 없죠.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예.
그럼 우리가 따지셔야 될 거는 P 차집합 Q의 여는요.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느냐? P교 Q여의 여니까 P교 Q라고 쓸 수 있거든요. 그럼 P교 Q는요? 공집합이다라고 말할 수? P는 바깥쪽 부분이니까 공집합이라고 말할 수 없겠죠. 괜찮겠어요? 4번은요? <clears throat> P 합집합 Q는 어때요? 해봐요. P는 바깥쪽이에요? Q는 이거예요? 얘는 되겠네. 답 몇 번? 4번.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이해되겠어요? 괜찮겠어요? 이해 안 되신 분? 이런 거예요. 그럼 254번은요? 254번. 질문하신 분? 아, 질문이란다. 틀리신 분?
저요.
아니, 이런 거라고. 잘 봐. 야, 아가들아. 방금 전에 니네 그 암기 테스트 봤잖아. 그거 왜 본 거야? 254번에서 느끼셔야 될 거는 이런 거야. 전체 집합이 6 이하의 자연수야. 이렇게 돼 있고 P는 X가 6의 약수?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괜찮겠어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뭔데? Q가 뭐야? Q가 not P에 들어간다. 무슨 얘기냐면 근데 이 P의 진리집합은 뭐냐면 이건 것 같은데? 그럼 P의 여집합은 뭐겠니? 전체집합 이거니까. 지금 이거 틀린 사람 누구야? 준혁이.
예.
P의 여집합은 뭐겠어? 여기서? 이게 전체집합이야?
4,
4랑? 올 것 같은데? 괜찮아? 그럼 이 안에 들어가는 부분집합 여기서 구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럼 몇 개겠어요?
2,
4개죠. 왜요? 얘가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냐? 얘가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냐? 2 제곱이라서. 이해되겠습니까? 준혁이 괜찮겠어요?
예.
그 다음에 255번 틀리신 분 누구야?
돼요.
오케이. 봅니다. 255번. 8 이하의 자연수가 있습니다. X가 뭐래요? 소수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255번을 보시면 한번 보시죠. 전체집합이 8 이하의 자연수니까 1부터 어디까지인 거야?
8.
8까지 나와 있고요. P라는 진리집합은 이 안에 들어가는 소수니까 2, 3, 5, 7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여기서 꼭 나한테 태클을 거는 애들이 있고 그런 애들이 있어요. 선생님 1은요? 라고 그만 좀 물어봐. 자, 1은요 그만 좀 물어봐. 1은 소수일까요?
아니요.
1은 합성수일까요? 1은 거의 유일하게 수 중에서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닌 수예요. 얘들아, 소수의 정의가 뭐야? 소수의 정의?
1과 자기 자신 약수.
그쵸. 약수가 1과 자기 자신인 거야. 그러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1이라는 친구는 어디에도 포함되면 안 되겠지. 그래서 어떤 숫자를 소수냐 합성수냐를 구분할 때 1이 도대체 소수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 1은 어디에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숫자를 3분할을 한 거예요. 1인 거, 소수인 거, 합성수인 거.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해되겠습니까? 괜찮으실까요?
예.
그리고 꼭 이 1인 거, 1이 소수냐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꼭 있어가지고 말씀드린 거예요. 헷갈리지 마시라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셔야 될 거는, 자, not P면 뭐다? Q다 이거니까 P의 여가 어디에 부분집합이면 되겠어? Q의 부분집합이면 되겠지. 근데 P의 여가 뭐야? P의 여. 1, 4, 6, 8 이렇게 되지 않을까? 괜찮겠습니까? 너무 빠를까요? 이게 다야. 그럼 얘가 뭔데? 어디에? Q의 부분집합이면 되는 건데 마찬가지네. 우리 했던 거잖아. 그죠? 그럼 얘네를 제외한 몇 개가? 2, 3, 5, 7이 Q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 싸움만 하면 되는 거잖아. 질문하신 분. 그럼 이거는 지금 우리가 구하는 Q의 개수는 몇 개야? 2에? 2에?
2,
너 안 듣고 있었지? 이씨.
이해돼.
이게 4제곱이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Q의 여집합이라는 게 얘라고. 얘는 무조건 들어간다니까 Q에. 괜찮아요? 근데 Q라는 거는 전체 집합의 부분집합인 거잖아. 그러니까 나머지 것들을 갖냐 안 갖냐 이게 결정이 되면 되는 거지. 이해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2 몇 제곱이겠어요?
4제곱.
4제곱. 얘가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냐? 이렇게 4개씩. 괜찮아요? 끝이에요. 그래서 답은 몇 번? 3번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집합을 잘해야 명제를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런 거야. 초반 부분이 거의 사실은 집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잘 끝나면 우리가 이제 어디로 넘어가면 되냐면 부등식과 관련된 그 명제와 관련된 얘기를 뒤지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것들이 좀 있긴 한데, 뭐 예를 들어서 명제 뭐야 집합과 명제에 대한 얘기 중에서 그 친구들을 애들이 굉장히 잘 못하거든요. 261번 지문이 주로 나오는 거 위주로만 할 거예요. 261번, 263번, 261, 263, 그리고 265. 자, 세 문제 빠르게 한번 풀어보자. 빠르게 풀어볼게요.